물을 붓자마자 덮어줘야 돼.
와, 장난 아니네.
중간중간에 이렇게 저어줘야 돼요.
완벽.
위에 얹어주면.
<laughs>
오, 900원짜리다. 이거 맛있다 이거. 모양은 이게 더 이쁘다. 이걸로 가자. 자, 스위트콘. 얘 물을 다 빼주면 됩니다. 볼에 물기를 뺀 스위트콘을 집어넣어줍니다. 자, 모짜렐라 치즈 한 봉다리를 넣어주겠습니다. 설탕 한 스푼, 메이요 2스푼, 오뚜기 메이요 섞어줍니다. 콘이 조금 많네. 스위트콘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마요네즈를 조금 더 넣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 2스푼 더 추가해줄게요. 2스푼 더. 여기서 색감을 내기 위해서는 그걸 넣어주면 돼요. 완두콩. 전자레인지에 들어갈 수 있는 접시를 준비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잘 섞은 콘치즈를 접시에 올려주면 됩니다. 자, 이걸 잘 펴주세요. 자, 여기에 모짜렐라 치즈 한 봉지 더 뜯어서 위에 얹어주면, 자, 이렇게 스위트콘이 완성되었습니다. 치즈가 다 녹을 때까지 전자레인지에 돌려주시면 됩니다. 시중에 파는 국물 떡볶이를 이용해서 부산 어묵을 조금 추가해가지고 만들어 볼게요. 술안주를 만들 때 도마 쓰는 거 되게 싫어하니까 오늘은 도마를 안 쓸 거예요. 다 가위로 해결할 거예요. 자, 볼에 물을 받아서 여기 있는 떡을 빼줘야 돼. 자, 여기 보면 구성이 어떻게 돼 있냐면 떡, 국물 떡볶이 소스, 건조파. 그래서 설명서를 보면 떡 이외에 더 추가하고 싶은 재료들은 더 추가해주면 된다고 돼 있습니다. 떡을 물에 넣어서 하나하나 떼줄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들러붙은 거 하나도 없이 이렇게 해서 채 한번 걸러줄게요. 이렇게 해놓으면 됩니다. 이제 떡볶이 조리를 시작할 거예요. 자, 물을 넣어주면 됩니다. 설명서상에는 한 컵 반이라고 했는데 우리는 어묵을 조금 넣어줄 거라서, 그래서 좀 더 끓여줄 거라서 한 2컵 정도 넣어줄게요. 국물 떡볶이 불을 켜주자마자 이 국물 떡볶이 소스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건조파를 넣어주면 됩니다. 끓인 다음에 넣는다 막 이런 것도 귀찮으니까 그냥 떡도 넣어주면 돼요. 떡도 넣어주고 900원짜리 부산 어묵 봉지를 바닥에 깔고 위생상 잘라주고 위에 올라가서 잘라주면 됩니다. 좀 많은데? 남는 거 처리하기 귀찮으니까 넣어줄게요.
너무 많은데?
<laughs> 너무 많지?
어.
그러면 이거 한 줄만 남기는 걸로. 보관할 때는 이렇게 봉지에 넣어서 보관해 주시면 됩니다. 어묵이 많이 들어갔으니까 간이 조금 약할 겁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간을 살짝만 해줄 겁니다. 간장, 고추장, 고춧가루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단맛을 원하면 설탕 조금. 자, 간장 넣어주고 고추장 조금만 넣어줄게요. 요 정도. 두 컵 넣었기 때문에 이렇게 넣는 거예요. 자, 고춧가루 한 이 정도 넣어줄게요. 떡이 부드러워질 때까지 익혀주면 됩니다. 이거 이제 옆에 빼놓고 조리를 해줄게요. 자, 코팅이 잘 된 팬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이 정도 코팅이면 충분합니다. 식용유를 적당량 뿌려줍니다. 뚜껑을 덮을 수 있을 만한 크기의 냄비 뚜껑 있어야 돼요. 이 만두를 뜯어서 이 바닥 부분을 이렇게 놔두세요. 자, 이렇게 놔둔 다음에 중불, 불은 중불로 해주셔야 돼요. 다음은 불을 올려놓고 소스를 만들 거예요. 간장소스. 간장소스는 간단합니다. 간장 1.5 스푼, 식초 1스푼, 그런 다음에 고춧가루 소량, 통깨 소량 넣어주면 됩니다. 취향에 따라 다진 파도 넣어줘도 돼요. 이렇게 섞어주면 중식당에서 먹는 그런 소스가 됩니다. 자, 소스를 만들면 자, 이렇게 되고 있어. 잘 되고 있죠? 규칙적으로. 중간중간에 이렇게 저어줘야 돼요. 아니면 바닥에 눌러붙으니까 떡들이. 한 색깔 이 정도 났을 때 노릇노릇하니 불을 살짝만 더 줄이고 물을 너무 많이 말고 한 70ml 정도? 한 이 정도? 물을 붓자마자 덮어줘야 돼. 알겠죠?
와우.
수증기가 안 빠져나가서 이렇게 익어요. 이렇게 위에를 익혀주면 돼요. 바로 콘치즈를 전자레인지에 넣어줄게요. 뭐야 이건. 이 떡을 보고 빼주시면 돼요. 쫀쫀하게 탱글탱글하게 한번 보여줄게요. 이 물이 아직 있죠? 물이 다 증발된 다음에 다 없어진 다음에 조금 더 익혀줘야지 여기가 아주 바삭바삭한 바닥이 돼요. 자, 요런 느낌. 전체적으로 이렇게 돼야 되는데 아직 조금만 더 해야 돼요. 조금만 더 하면 되겠다. 자, 콘치즈 다 된 거. 자, 이렇게 물기가 없어지면 끝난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어? 폭 잘 들어간다. 그러면 다 익은 거예요. 형 한번 찔러볼래?
오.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차가울 수도 있으니까 어떻게 확인하냐면 이런 쇠젓가락을 이용해서 이거 한번 찔러봐요. 찔러본 다음에 한 1초에서 2초 정도 있는 다음에 빼. 여기에 손등에 살짝 찔러보면 따뜻하면 괜찮은 거예요. 이 바삭한 부분이 보이게 올려주는 게 이뻐요.
잘 먹겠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고생했다.
응, 고생했다.
와, 어묵 들어간 국물 먹어봐. 어묵 들어가면 국물이 진짜 맛있습니다.
음,
괜히 어묵탕 어묵탕 있는 게 아니라니까.
음,
좀 달지? 설탕을 좀 더 껴넣으면 되거든. 달아서 술이랑 잘 어울리지 않나?
음,
일식 만두. 근데 이 장은 중식. 밑은 바삭, 위는 촉촉.
음. 와, 장난 아니네.
만두가 맛있네. 만두가 안에 있는 야채들을 좀 청키하게 잘라놨어.
응?
그러니까 파인하게 잘라놓은 게 아니라 <laughs> 크게 크게 잘라놨어.
응? 음.
막 엄청 짧게 잘라놓은 게 아니라. 그러니까 씹힐 때 야채가 씹히는 게 조금 있네. 그게 좀 괜찮네.
아,
아삭아삭 씹히는 게.
이건 확실히 원래 먹던 떡볶이에 좀 더 풍미가 있어서 그래. 그리고 이거는 달달하고 느끼한데 부담스러운 느끼함이 아니네. 치즈가 그렇게 많이 들어가는데. 난 그게 좀 신기하다.
콘 때문에.
자, 이거는 그냥 완벽.
<laughs>
한번 드실래요, 떡볶이?
안 길래.
오케이.
쟤네들이 시킨 다 먹어.
<laughs>